모빌리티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생소한 단어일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전 세계에서 주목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 모빌리티는 사전적으로 유동성, 기동성 등을 뜻하는 말인데요. 우리가 평소에 이용하는 이동수단이나 이동을 하는데 편리하게 해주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이동수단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흔히 타고 다니는 자동차를 포함해서 요즘에는 최근 성행하는 전동 킥보드까지 여러 형태의 이동수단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이 발달하면서 개인이 소유하긴 부담되는 것들은 공유경제로 전환되기도 하죠. 자율주행, 내비게이션 서비스 등도 다 모빌리티 산업에 포함됩니다. 이제 모빌리티에 대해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이처럼 전기차, 자율주행, 플라잉카 등의 이동수단이 발달하면서 모빌리티 서비스의 편리함은 우리 생활에 자연스럽게 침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 모빌리티 산업은 각광받고 있는 추세인데요. 증권가에서도 이미 모빌리티 관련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구글이 카카오티를 운영하는 카카오 모빌리티에 오백오십억을 투자해서 화제가 됐는데 투자 유치 과정에서 기업 가치 삼조 사천억 원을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구글은 넥스트 안드로이드로 자율주행 서비스를 구상 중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는 핵심 기술이 되는 시스템을 업체에 공급하여 모빌리티의 주도권을 잡으려 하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아울러 구글이 이미 가진 데이터들은 시장에서 큰 무기로 활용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런 가운데 미국 증시에 상장이 거론되던 카카오 모빌리티가 한국 증시 상장 작업에 착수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르면 올해 하반기 중 국내 상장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는데요. 국내 증시로 눈을 돌린 데는 미국 상장의 높은 비용과 관리 부담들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모빌리티 시장이 관심을 받으면서 카카오티의 경쟁 플랫폼도 눈에 띄고 있습니다. 카카오티의 경쟁 플랫폼으로는 에스케이티와 우버의 합작회사 우티의 우버택시, 케이에스티 모빌리티의 마카롱택시, 타다 등이 있는데요. 서로 더 빠른 시간 안에 고객들이 원하는 니즈를 달성하기 위해 여러 기술의 개발을 이뤄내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빌리티 시장은 이동 서비스에 대한 무한한 가능성과 확장성을 가지고 있으며 최대 기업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기에 우리도 주목해서 지켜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식은 이런 트렌드에 맞는 흐름을 빠르게 잘 따라가야 한다고 하죠. 하지만 개인 투자자가 어디에서 이런 정보를 빠르게 얻을 수 있을까요? 저희 재벌투자연구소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게 트렌드를 전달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모빌리티 산업 관련주 종목을 추천받고 싶거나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트렌드 종목을 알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재벌투자연구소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다양한 정보와 이슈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하시면 됩니다. 전문가의 혜안을 내 안목으로 에이아이의 스마트함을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면 전문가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시고 무료로 주식 급등주 소식 받아보세요.